글씨체? 뭐 그 두 개 올라온 거 있던데? 근데 나는 봤거든? 근데 난 요게 좀 더 좋던데? 애기들 장수, 장성하면은 장수로 오나요? 저도 그게 궁금해서 지금 계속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음. 근데 나는 메이플 세대가 아니라서 저 메이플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너무 글씨가 좀 얇다고 해야 되나?
Go!
그래서 난, 난 지금 게 이쁘, 이쁘길래 그냥 냅뒀어.
On my command! Horse archers! Forward! Mounted arch! Move! Cavalry! Forward! Infantry! Archers! Move! Move!
그래요? 근데 뭐, 뭐 그, 그 번역에 관련된 거 바뀐 것도 있나요? 혹시? 여기는 왼쪽 성벽이 작아서 올라가서 빨리 먹으면은 먹을 수 있어요.
Charge! Horse archers! Forward! Horse archers! Move! Bowmen! Move! Cavalry forward! Forward! Move! Move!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오라고.
Forward! Move! Forward! Attack!
그래서 뭐 번역 뭐 잘못된 게 없어갖고 거의 게임하는데 지장이 없잖아. 적 병력이 더 많아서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형 거의 다 왔다. 올라가, 올라가. 괜찮아. 여기, 여기 좁아. 잡을 수 있어. 하, 차, 하이, 하이, 하이. 늑대야, 조금만 버텨줘. 창제비들이야 뭐 여기 좁은 공간이라서. 얘네 여기 창 못 때리잖아.
피하면 되잖아. 창은 어차피 일 년인데. 아야, 존나 아파. 나는 점프 치기가 있지. 아, 아, 머리 맞았다. 망치 꺼냈네? 창제비, 씨. 아, 친구들 왜 안 들어오는 거지? 아, 왜 나 혼자 싸우는 기분이야? 우리 전쟁 아니었어, 이거? 토너먼트야, 뭐야, 이거? 얘들아, 토너먼트 아니다. 오케이. 망치, 창제비! 새끼. 망치는 쩔잖아, 형님. 어? 칼도 여기 좁다고. 점프샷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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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나 우리 들어왔거든? 점프샷! 창제비! 이 고구려 점프샷이다! 좋아. 갑시다, 갑시다. 슉, 슉. 혹. 좋아, 얘들아. 형이 다 했어. 머리. 아, 아, 씨! 뭐야, 뭐야, 너. 무섭거든? 어, 와리가리 치는 거 봐라.
후자이트 중갑 군기병 이거 내가 쏴서 죽인 건가? 설마? 시체인가? 쾌감 개점. 어차피 두 명 세 번 누를 거 그냥 한 번 눌렀다고 생각하면 되니. 생존력도 좀 더 올라가고 양손 퍽에 있는 거 적용 미리 한다는 느낌? 물론 난 퍽을 찍었지. 저 피아노 챔피언 아니야? 안 돼! 피아노 챔피언 죽지 마! 안 돼! 넌 죽으면 안 돼! 딴 놈, 어, 뭐야. 혼자 다 죽였어? 오. 아, 아야, 씨. 와, 역시 피아노 챔피언. 야. 야, 피아노 <laughs> 챔피언 미쳤다. 겉발에 뭐가 있는가? 십 퍼센트 언제 등용되냐? 꽉 찼네, 또. 맘루크 둘. 끝. 귀족? 이 귀족인데? 음. 그럼 이백. 나도 지금 얘기하니까 맛있는 거 먹고 싶다. 컵밥. 요즘에 좀 꽂힌 컵밥이 있거든? 맛있더라고. 김치 볶음밥. 식량 삼십일 개. 와, 여기 비옥 좀, 비옥한 거 보소. 그래요? 우리 동네는 맛있더라고. 저도, 음, 나도 뭐 추억이 있는 음식들이라 요즘에 좀 생각나서 좀 먹고 있는데 맛있더군요.
아, 비싸긴 해. 배달 음식들 원래 근데 다 비싸죠. 감, 감수하고 먹는 거지 뭐. 쪼랩을 데려가서 쪼랩들은 좀 잘 우리 편 되지 않나? 얘네들은 좀 나중에 천천히 하고. 아, 역시 좋은 도시구만. 대라.